이 말투 혹시 자주 쓰고 계신가요? 모르고 쓰다 보면 자존감을 갉아먹고 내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말투 6가지입니다. 첫째, 그냥 내가 잘못했어. 책임을 떠안는 말투는 자기 가치를 깎아내립니다. 둘째, 미안한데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 필요한 말을 하는데 왜 미안함부터 꺼내야 할까요? 셋째, 그냥 난 원래 그런 사람이야. 나를 정해버리는 말은 성장할 기회를 막습니다. 넷째, 저는 괜찮아요. 사실은 괜찮지 않은데 무시당해도 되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다섯째, 제가 별로여서요. 겸손이 아니라 자신을 깎아내리는 표현입니다. 여섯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기 선택보다 타인의 반응을